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채널, 어, 채널을 활용한 calculation이라고 하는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미지의 calculation, calculation을 가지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은 아, 채널을 blending mode로 쉽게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어, layer 일 번에, 현재 layer 일 번 있죠. layer 일 번에 red 채널과 red 채널을 multiply라고 하는 blending mode를 적용하면 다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red 채널과 green 채널을 multiply하면 이렇게 나온다라는 결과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결과를 어, new 채널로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new document 새 창으로 다시 띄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red 채널과 red 채널이 바뀌는 모습은 알 수가 있는데, 그죠? 지금 바뀌는 모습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실체는 보이지 않고 있죠. red 채널을 보고 blue 채널을 보고 두 개를 multiply를 한 모습을 우리가 layer상으로 구현을 할 수가 있어야지만 되겠습니다. 그래야 실제적인 작업을 할 수가 있죠. calculation 하나 가지고 작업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red 채널과 blue 채널과 multiply로 된 것을 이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layer상에서. 자, 지금 이거죠. red 채널과 자, layer상에서 이걸 만들 줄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지만이 본 작업에서 우리가 쓸 수가 있겠죠. layer상에서 작업하는 거니까요. 자, 지금 했던 요 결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d 채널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red 채널과 green 채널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얘가 어떻게 결합이 됐다고요? multiply로 결합이 된 거죠. 지금 얘와 얘가 어떻습니까? 똑같은 상태가 되겠어요. 그죠? 그래야 우리는 이 calculation을 정확하게 알고 본 작업에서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바로 요게 바로 calculation의 내용이었던 거죠. 자, 그러면 하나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alculation 하기 전에 red 채널과 green 채널, blue 채널을 어느 정도 본 상태에서 작업을 해줘야겠죠. 타겟을 먼저 확인을 한 후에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미지 가서 다시 calculation 열어서요. 이번에는 red 채널과 아, 아까 blue 채널이었네요. 예. red 채널과 blue 채널을 multiply로 적용을 하고, 여기까지는 우리가 알게 됐죠. soft light도 할 수 있는 거고요. 두 채널을 지금 blending mode로 적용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알게 됐고요. 마스크라고 하는 내용이 있어요. 이 마스크의 내용을 알아야지만 이 calculation을 정확히 쓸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multiply red와 blue를 multiply로 적용을 했더니 어떻습니까? multiply의 blend 속성상 아, 지금 상태가 어떻게 되죠? 되게 어두워진 상태가 되겠어요. 어두워졌는데 마스크로 어두워진 부분을 조금 가려주면 어두운 영역도 남고 밝은 영역도 같이 존재하는 부분이 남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마스크를 처리를 하면 되겠죠. 자, 마스크 처리하는 걸 한번 보도록 하죠. 마스크 마스크에 보니까 똑같이 layer를 쓸 수가 있네요. Layer 일 번 gray로 되어 있네요. Gray는 뭐죠? 알지비 채널의 전체가 갖고 있는 흑백 사진의 모습이 되겠죠. 합쳐진 채널의 모습이 되겠죠. 그러면은 red와 blue를 multiply로 연결을 하고 마스크를 어느 채널로 어느 채널인가 가려주게 되면 요게 더 좋은 하나의 채널이 나올 수 있고요. 하나의 layer로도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선택 영역으로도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지금 같은 경우는 red 채널과 blue 채널로 어두워진 상태를 green 채널로 아니면 blue 채널로 마스크를 처리할 수가 있게 되겠죠. 지금 red 채널로 한번 마스크를 처리했습니다. 오케이 눌러보죠. New Document로 빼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가 나왔는데요. 자, 이 상태는 채널에서 만들 수 없어요. Calculation이 쓰임새가 돋보이는 부분이 바로 마스크가 있기 때문에 calculation이 더 돋보이는 그런 어, tool이 되겠죠. 자, 근데 이거를 구현해낼 수 있습니다. 마스크가 어떤 식으로 연출되는지 한번 만들어 보죠. 자, layer 상에서 우리가 알아야지만이 calculation의 쓰임새를 정확히 우리가 또 쓸 수가 있는 거가 되겠죠. 자, calculation. 자, red 채널을 카피하고요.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그리고 blue 채널이었죠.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V. 이게 어떤 어떤 걸로 연결이 됐던 거죠? Multiply로 연결이 됐던 거죠? 너무 어두웠습니다. 이 어두운 거를 우리는 green 채널로 masking을 처리한 거죠. 자, 요 상태에서 green 채널을 선택 영역을 컨트롤 키를 누르고 누르세요. 선택 영역을 만든 후에 바로 multiply를 줬던 얘에다가 뭘 하면 됩니까? 마스크, Add layer mask. 마스크를 처리하면 바로 이게 바로 그 내용이에요. Calculation을 그동안 정확히 써지 못했던 이유는 바로 채널에 대해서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왔겠죠. 마스크 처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채널을 바로 이렇게 마스크 처리를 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동안 calculation의 실체를 전혀 모르고 사용을 했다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다시 calculation을 보게 되면 이제 이해가 되시죠? Red와 blue와 마스크 누구? 예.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다? 바로 이렇게 진행이 됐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calculation의 부분도 우리가 layer 상에서 뽑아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어떻죠? 작업의 패턴이 수월해지겠죠. 알파 채널을 만들어서 마스킹을 처리해서 더 좋은 하나의 레이어상의 모습을 구현해내서 작업에 응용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을 통해서 calculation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에 대한 부분 전부 알아봤습니다. 이 마스크에 대한 얘기도 풀어냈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calculation을 레이어상으로 다시 구현하고 calculation의 기본적인 어, 습득 방법 또 쓰임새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